신청곡이 들어왔는데요. 요요미의 음악이에요. 음, 요요미의 이 오빠 뭐야 노래라는 트로트입니다. 저도 오늘 처음 들어보는데요. 참 좋은데요. 오늘 신청곡입니다. 요요미의 이 오빠 뭐야 감상하고 있습니다. 네, 오늘 또 스튜디오 찾아주신 선생님 감사드리고요. 신청곡 받겠습니다. 음, 좋은데요.
다가오는 이 오빠 뭐야?
아, 트로트도 참 신나고 좋은 것 같아요. 자, 오늘은 좀 트로트를 좀 불러보겠습니다.
나도 몰라.
음.
안돼 안돼 안돼, 이러면 안 되는데 조금만 더 다가오면 소리친다 소리쳐.
좀 녹음해 드릴게요.
이 오빠 뭐야, 이 오빠 뭐야, 도 빼고 다가오자고 떨지 마. 이 오빠 뭐야,
선생님들 오후 시간도 즐거운 시간 되세요.